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래핑맨입니다. 자, 오늘 함께 같이 보실 토이는 레고 마블 슈퍼히어로즈 짝퉁이죠. 그 중에서도 아마도, 아마도 이것은, 예, 아이언 패트리어트인 것 같습니다. 예. 어, 여기는 근데 그런 건 뭐 자세히 안 돼 있어요. 예. 일단 자세히 보시, 왜냐면요, 예. 지금 얼굴이 흑인이죠. 예, 영화에서처럼, 예. 그 배우 돈 치들이 어린이들 분들은 잘 모르실 거예요. 그냥 흑인 아저씨다 생각하시겠지만, 예. 아카데미 상도 수상한 그런 유명한 배우죠. 돈 치들 씨가 역할을 맡았었죠. 영화에서. 어, 그 흑인 친구인 거 봐서는 아마도 아이언 패트리어트인 것 같습니다. 많은 뭐 여기에는 그런 자세한 정보 같은 거는 당연히 없겠죠. 당연히 없어요. 자, 그러면 또 한번 박스를 좀 볼까요? 아이언맨이라고만 돼 있어요. 예. 자, 알아서, 예, 짝퉁을 사는 사람이 알아서 이게 뭔지를 밝혀내야 되는 겁니다. 자, 손하고 발에서 다 불이 나오죠. 그렇죠. 사실은 아이언맨 같은 경우는 다리하고 손에서 저렇게 화염이 나오는 게 말이 되는데, 도대체, 예, 울버린하고 캡틴 아메리카한테도 발에다가 불을 달아주고, 참 너무 친절하죠? 예, 너무 친절해. 쓸쓸할까봐. 자, 조립은 이렇게 됐는데, 음, 예, 지하오 제품들은 뭐 다 똑같네요. 뭐 특별히 총이 있거나 뭐 다른 거 같지는 않고, 아, 다른 거라면 이제 손에서 화염이 나오는 것까지, 예, 표시를, 표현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내용물 한번 볼까요? 자, 여기도, 어, 몸체까지 다 조립이 돼 있네? 카드. 자, 카드하고 내용물. 카드. 그렇지. 그래도 본인 카드는 하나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자, 카드 다 모으면 꽤 되겠는데요. 예. 그 다음에 이건 누구지? 로빈이야? 아닌데, 이거. 로빈이 <laughs> 아닌데. 그냥 아무, 저기, 플래시인가 그랬던 것 같은데, 얘가. 예. 그 다음에 아이언맨. 이거 왜 이렇게 인쇄 상태가, 아, 물, 아, 물이 흐르는 걸 표현하고 있구나, 지금. 예. 물에 빠졌다가 밖으로 나온 거군요. 예. 자, 그래서, 아이언 패트리어트. 그리고 이거는 아마도 디씨 코믹스인가? 예, 그쪽에 플래시 것 같아요. 자, 뒤쪽엔 다 슈퍼 히어로즈. 자, 이렇게 됐고요. 자, 몸체가 또 만들어져 있어요. 조립이 잘 안 돼서 그런가? 예, 몸체를 또 잘, 지하오 제품들은 많이 또 조립을 해서 주네. 좋습니다. 예, 다음 편에서도 조립을 해보도록 할게요. 재밌었으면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구독도 많이 해주시고, 예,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편에서는 짝퉁 레고 마블 슈퍼히어로즈 중에서 아마도, 예, 아이언 패트리어트인 것 같은 제품을 조립해 보도록 하죠. 자, 전 래핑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